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다. 내가 갖고 있는 오즈모액션5와 RS4mini로 촬영하면 뭔 짓을 해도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에 밥 먹다 말고 무작정 뛰쳐나왔다. 최악의 흔들림을 자랑하는 나이트 모드로 테스트할 거며 지금 7시 반이다. 얼추 언덕을 오른 듯하니 슬슬 시작해볼까? 시작하기 전에 이 시간대 노을이 이쁘니 한번 둘러보자. 감상 타임. 초록색, 붉은색, 파란색. 이 조합은 제각인 듯하다. 그럼 지금부터 시작! 아, 무릎 관절이. 다시 가자! 이렇게 보니 인간 드론 촬영 같은 느낌이네. 절대 드론 촬영 아님. 내리막 테스트 완료. 밥 먹고 뛰었더니 배 아프다. 다음 테스트는 무작정 달린다! 뛰어! 무작정 달린다! 이야! 땀나는 것 좀 보소. 이제 계단 테스트만 남았다.
역시 생각대로 안 흔들리네. 이제 계단이 보이기 시작한다. 꿀렁임 최종 보스. 계단은 어떨 것인지. 어라? 얼러리? 뭐가 이리 부드럽냐? 계단 맞는데. 최종 결론! 오즈모액션5 플러스 RS4mini 조합은 손떨방 최강 조합임에 틀림없다. 테스트 성공!